Watch out, cause I'm here now and I'm staying. Claws out, this the fight that I've been craving. I know there's something inside of me, but it's been masked by fear and anxiety. But no more, I'ma break out of the chains. Let's go! I'm waking up, this ain't enough. All of my dreams were starting to rust, but I believe that I can adjust. Positive thoughts, I'm starting to trust. Nothing's deserved unless you work. Something of worth requires
안녕하세요, 뻥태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뻥태기티비 땀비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쏘렌토를 페이스리프트를 보러 왔습니다.
그러니까 위장만 벗겨진 걸 지금 우리가 하고 있다는 거지.
네, 이거 빨리 찍고 또 다른 차 보러 가야 돼요.
뭐요?
<laughs> 또, 또 이제 같은 쏘렌토인데 또 빨리 보러 가야 돼.
우리 지금 밤새는 거야?
어. 네, 오늘 밤새요. 오늘.
<laughs> 네.
오늘은. 자, 일단 빨리빨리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전면부를 보시면 이번에 쏘렌토 페이스리프트가 전면부의 디자인이 완전 확 바뀌었죠.
그러니까 페이스리프트인데 풀 체인지처럼 바뀌었어요.
음, 그렇죠. 저희가 제가 이제 한, 불과 한 몇 시간 전에 나온 신차 이브이나인과 거의 앞모습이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위에 원래 수평형으로 쫙 뻗었었잖아요.
음,
근데 이번에는 이렇게 뭐야 별자리처럼 만들었다니까요.
그렇죠. 네. 우리가 이제 담비가 쏘렌토 위장막을 또 촬영을 많이 했었잖아요, 같이.
네.
근데 이 전면부를 보시면 이 라이트의 이제 디알엘, 디알엘 라이트가 이렇게 쫙 가면서 이게 딱 실제로 이 전면부를 보시면 우리 예상도를 또 그리시는 이제 분들 중에서 저랑 이제 좀 이렇게 친분이 좀 약간 있는, 예, 좀 대화를 많이 하는 분이 있어요.
응. 네. 어.
뉴욕 맘모스미라고.
누구요? 어.
뉴욕 맘모스미 예상도를 그리셨는데 똑같아.
아, 똑같더라고. 나 그거 봤어.
나 뉴욕 맘모스미 저기 비행기 값만 제가 내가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취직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여하튼. 자, 그리고 이제 그릴 부분이 굉장히 형성이 호랑이 코를 원래 좀 자랑을 많이 했거든요, 기아가.
맞아요.
근데 이 형성도 그대로 살리면서, 음, 그렇죠.
어, 근데 더 와이드해졌다. 네.
와이드해지면서 굉장히 날렵하게 바뀌었다.
네.
이게 날렵하게 보이는 모습은 이 불과 라이트의 디자인만 바꿨을 뿐인데, 근데 기-, 라이트의 디자인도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맞아. 음, 그것도 너무 잘 팔렸어요.
음, 근데, 근데 이제 항상 우리가 하는 말이 있죠.
중형 에스유브이에서 거의 일 위였잖아요.
현대는 가로, 기아는 세로, 가로 세로. <laughs>
어, 뭐야, 멍청이 아니야? 예. 아, 합시다.
네. 자, 그리고 이제 범퍼 하단부를 보시면 원래 기존에 이제 안개등, 안개등이 이쪽 부분에 이제 원래 들어가거든요.
네. 네.
음, 근데 얘도 똑같이 동일하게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안개등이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 있다고 원래 봤거든요. 근데 이제는 티가 안 나게 이 안쪽에 보시면 이제 안개등이 있죠.
응. 네.
네, 이렇게.
진짜 티 안 나는데요?
그렇죠. 진짜 티 안 나게 정말 심플하게 되게 바뀌었다.
어, 근데 이거 조명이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하다.
예.
음, 그냥 은은하게 나와요, 엘이디로.
밝게 나, 아, 그래요?
네.
아.
그리고 이 차가 지금 현재 하이브리드 거의 풀옵션 기준점이죠.
네.
음, 근데 하이브리드는 이제 동시 출시를 안 해요.
그럼 언제 나오죠?
좀 늦게 나온다고 해요. 한 달 정도 더 늦게 나올 예정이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답답해 죽겠네.
음.
맨날 하이브리드만 늦게 나오고, 씨.
<laughs> 아, 지가 기아냐고. <laughs> 자꾸. 아이티의 성형이 바뀌면서 이제 본네트의 성형도 좀 바뀌었죠.
어, 그러네요. 이렇게, 이렇게 나왔네요.
음, 네, 그렇죠. 뭐 또 기아 로고가 또 딱 이렇게 있고, 네, 그냥 굉장히 날렵하고 굉장히 이뻐졌어요.
네. 맞아요.
어, 진짜 이뻐요, 근데.
음.
음. 대체적으로 좀 약간 디자인이 약간 좀 약간 좀 살짝 언밸런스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우리가 또 이제 얼마 전에 출시를 했던 산타페.
산타페.
산타페 어떡해?
그래도 산타페 실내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괜찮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방송을 할 때 말씀을 드렸었죠.
네.
실내는 산타페, 외관은 쏘렌토.
음. 맞아.
예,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자, 측면 보실까요? 일단은 하이브리드 풀옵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근데 이제 블랙 휠이 꼽혀 있죠.
저 블랙 휠 너무 좋아하잖아요.
어, 예.
시크한 거 너무 좋아하잖아요. 근데 여기에 맞춰서 이 cladding 부분도 블랙이라는 거죠.
지가 시크하지 못한데 자꾸 시크한 걸 좋아해. 아, 죄송합니다. 네.
내가 안 시크하니까 시크한 거 좋아하는 거야.
<laughs> 자, 근데 이번에 좀 아쉬운 게 이제 브레이크 시스템이 좀 아쉽긴 합니다.
네. 아, 이거, 아, 그래도 나올 때는 또 다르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음, 그 부분이 좀 아쉽죠? 아닙니다. 이제 이런, 이 정도라 하면은 거의 그냥 나오는. 예.
이렇게, 아, 이렇게 나온다고.
그리고 지금 색깔이 흰색 무광이에요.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테스트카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 범퍼는 유광인데 차대는 무광입니다.
무광이에요.
음.
그리고 이쪽도 무광이에요.
아, 가니쉬도 이제 그 테스트카니까 그냥 임시로 만든 이제 블랙 하이로션 나오겠죠.
아, 이건 또 바뀐다는 거네. 참. 왜 이랬다 저랬다야?
휀다 부분을 보시면, 네, 원래 기존의 쏘렌토도 원래 휀다 부분에 그렇게 포인트를 줬죠.
쫙. 네.
음, 그리고 이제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는 카니발하고 쏘렌토랑 동일합니다.
오, 아니 근데 여전히 크고 이거 투톤으로 들어갑니다.
음, 그렇죠. 원래 투톤이 들어가잖아요. 카니발도 그렇고 쏘렌토도 그렇고.
그리고 예. <laughs>
자, 도어 손잡이도 이제 윗부분은 크롬 부분을 표시를 했고 밑에 부분은 이제 그냥 일반 차대 색깔이랑 똑같이 나오죠.
네. 어, 이런 부분에 이렇게 기아 이렇게 로고를 넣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제네시스나 뭐 그런 것처럼.
그렇지 않아요? 요즘에 다 넣어주던데? 네. 약간 프리미엄답게.
아니, 삼천만 원대 차를 왜 자꾸 육천만 원, 칠천만 원대로 만들려고 해요.
아니, 삼천만 원대도 그렇게 넣어주면 사람들이 혹하잖아요. 일 위인데 중형 어, 에스유브이 일 위 판매를 가지고 있는데.
제 거 이비난도 없습니다.
예.
자, 뒤로 가보실게요. 자, 그리고 뒷부분에 보시면은 이제 일단은 캐릭터 라인은 기존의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와 그냥 동일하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C필러 부분도 기존과 동일하게 상어 지느러미를 표, 표시한 네네네 그런 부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렇게 떨어지는. 네. 아, 뒤에가 하이라이트죠.
음, 뒤에 테일 램프가 변경이 됐죠.
맞아요. 요렇게 들어가는. 아, 근데 이 라인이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네, 라인 진짜 이뻐요.
맞아. 저 이브이나인보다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브레이크 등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왼쪽 게 바로 깜빡이입니다.
아, 그럼 오른쪽에 있는 건?
브레이크 등.
왼쪽에 있는 건?
깜빡, 왜 두 번 말하게 해.
그래, 한 번 더 살. 일부러 그런 거야.
<laughs> 네, 그리고 이제, 어, 보조 등으로 해가지고 이제 테두리를 두르고 있죠.
자, 요렇게요.
네, 아쉽게도 셀토스처럼 일자로 이어지진 않았어요.
그래도 잘 팔리니까 그럼 된 거 아닌가요?
음. 네, 기아 로고는 얼마 전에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기존에 나오면서 엠블럼 로고가 바뀌었잖아요.
네.
똑같이 동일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하이브리드 엠블럼도 기존과 동일하게, 네, 똑같이, 네, 진행합니다.
이렇게 들어갑니다.
케이 팔하고 똑같이 동일하게 들어가는 거죠.
어, 네, 모기 너무 많아요.
네.
저 죽을 것 같아요.
네?
예, 아니, 아니, 아니요.
네. 뭐요?
모기요?
뭐가요?
모기 너무 많아요.
아, 네.
이쪽 아래쪽에 보시면.
뒷부분은 디퓨저 부분 보시면은 이거, 이거 이브이나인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응.
음. 이번에 보조 브레이크 제동등이 스포일러 부분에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쪽이요.
네.
그리고 스톱, 이 램프도 어, 좀 커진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모-, 목욕을, 아, 뭐 목욕해요 지금?
아, 너무 간지러워.
아, 때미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자, 그리고 이번에 빌트인 캠이랑 이번에 그 보조 미러, 그러니까 사이드 미러에 이제 디지털 사이드 미러라 해가지고, 네, 룸미러에 나오잖아요.
아, 너무 간지러워. 네. 아, 너무 심플하게 나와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자꾸 점점 이제 카메라를 바깥으로 빼네요.
근데 나는 이거 걱정돼.
그죠?
비 올 때 막 얼룩질까 봐 걱정이 되긴 하거든요.
음, 우리 아이오닉 파이브 엔도 바깥에 세워놨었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이거, 어, 근데 굉장히 좀 심플하기도 하다.
심플해지고 깔끔해지긴 했는데 여기 이렇게 빗물이나 얼룩이 졌을 때는 좀 걱정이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
음, 그렇죠. 음, 맞아요, 맞아요. 있잖아요.
와, 완전 숨겨놨는데 이 정도면?
위에 히든. 네, 네, 히든입니다.
엄청 숨겨놨어요. 이 안쪽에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지금 원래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숨겨져 있다.
<gasps>
우리가 지금 산타페가 공개가 됐지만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쏘렌토가 같이 공개가 되면서 디자인적인 부분에서 약간 지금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고 있긴 해요.
네. 맞아요. 응.
근데 여러분들이 실물을 보셔야겠잖아요.
네.
저희는 이제 실물을 많이 봤지 않습니까?
맞아.
실물을 보면 뭐 산타페도 그렇게 나쁘진 않고요. 예, 그 다음에 쏘렌토도 나쁘진 않아요.
아, 근데 산타페는 조금 아쉬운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저는.
음, 그, 그런 얘기는 나중에 하고요. 지금 뭐, 목이 문다고 자꾸 하니까 빨리 끝내려고 하는데 왜 자꾸 말을 이렇게 길게 해요. 자, <laughs> 자, 이번에 네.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좀 아쉬운 게 하나 더 있어요. 실내를 볼 수 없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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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죄송합니다.
이런 표정이었어요. 네.
예. 자, 야간에, 야간에 우리가 카메라 이렇게 차 쪽에 비춰.
<laughs>
야간에 우리가 이렇게 좀 멀리 와가지고 촬영을 좀 빨리 했는데 제보가 왔었는데 제보는 좀 낮사진에 왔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저희가 오늘은 좀 늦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또 다른 차를 또 찾으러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맞아요. 네.
자, 쏘렌토 조금 있으면 또 출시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많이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옵션도 다 공개를 했잖아요.
응.
네, 차값만 이제 제일 관건이긴 한데, 네, 차값이 그렇게 많이 인상이 될 것 같지는 않지만 또 알게 모르게 또 인상이 또 많이 될 거라고 예상은 하고 있지만 뭐 잘 팔리겠죠.
아, 잠깐 너무 궁금해. 그래도 뭐 이삼백만 원 정도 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도 하이브리드 구매 고객 대기가 엄청 많기 때문에 지금 계약하셔도 구형을 받는 게 아니라 신형을 이걸 이 모델을 받거든요.
이삼백만 원. 음. 신형을 받죠. 네.
이 모델 또 받으려면 또 엄청나게 오래 기다리셔야 돼요.
어, 계약을 미리 하는 게 저는 좋다고 봅니다.
네, 신이 겨드랑이에 목이 들어간 거 아니냐? <laughs> 빨리 끝내자. 자, 여러분들 쏘렌토 페이스리프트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들어가세요.
오늘 아까 전에 연구소에서 쏘렌토 찍고 지금 또 하나 또 찍으러 왔어요.
맞아요. 저희 오늘 지금 몇 시인 줄 아세요?
약속했듯이.
지금 네 시예요, 네 시.
어, 네, 그건 맞습니다. 자, 이 차는 아까 전에 본 모습하고 동일합니다.
동일한데 이제 밝은 데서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또 온 거예요.
음, 맞아요. 근데 라이트 부분이 좀 다르네요.
어, 이, 헉!
약간 하위 옵션 같아요. 네, 방향지시등이 밑에 있네.
여기, 여기 이쪽에 있어요.
그죠?
그리고 이렇게 코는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건 똑같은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여기 라이트도 똑같이 이렇게 별자리 모양으로 들어간다.
음, 그쵸. 제 거, 제 거 이브이나인하고 딱 보면은 <laughs> 똑같은데?
어, 거의 비슷한데?
음, 자, 그리고 측면에 보시면은 아까는 썬팅이 좀 진해가지고 실내가 안 보였잖아요.
네.
이 차 같은 건 실내가 보입니다.
너무 잘 보여요.
네, 그리고 이제 파노라마 커버드 디스플레이 다 들어갔고요.
쫙 들어가고요.
저희가 휠은 거의 지금 그래비티에 들어가는 진짜 풀옵션에 들어가는 휠.
어, 봐봐.
예, 근데 아직까지 테스트카니까 예, 그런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뒤를 보시면은 이 차는 지금 현재 육 인승 같아요.
응.
네, 육 인승 모델을 갖고, 그리고 이제 테일 램프 부분이 조금 다르고요.
네. 그리고 여기 카메라가 없습니다, 얘는.
네, 네, 얘는 이제 옵션이 없으니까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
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테일 램프가, 예, 어, 테일 램프가 그 아까 전에 우리가 봤던 거랑은 좀 다르죠.
응, 이것도 다르고 여기 붙어 있는 것도 달라.
예, 포엑스라고 해가지고 사륜구동 뜻합니다.
아, 얘는 사륜구동인 거구나.
네, 맞습니다. 자, 우선은 실내를 지금 보고 계시는데, 실내 같은 경우에 우리가 예전에 방송을 했듯이 사전에 좀 이렇게 설명을 많이 드렸잖아요.
네. 응. 맞아요.
어, 제가 뭐 다, 다른 틀렸던 부분이 있습니까?
없죠.
네.
왜냐면 오빠는 정확하니까요.
<laughs> 갑자기?
<laughs> 어.
<laughs> 어, 때리고 싶네?
왜? 나 오빠 지금 띄워주는 거야.
<laughs> 아니, 띄우지 마세요. 또 그러다가 또 다른 정보 또 다르게 말했다가 또 욕먹어요.
왜요? 그러면 죄송합니다.
네. 자, 일단은 쏘렌토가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리는 디자인이긴 해요.
네.
산타페도 그렇고 쏘렌토도 그렇고 출시 일정은 물론 이제 조금은 다르겠지만 하필이면 이제 시기가 시기인지라 또 공개한 시기가 얼추 비슷하다 보니까 좀 많이 비교를 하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서로 비교되는 차량은 맞습니다.
응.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실차를 보시고 그 다음에 직접 눈으로 보고 느낀 다음에 결정을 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다.
네. 네. 맞아요. 근데 저는 솔직히 계약은 미리 넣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음. 어, 계약은 현대도 하나 넣고 기아도 하나 넣어도 돼요.
아, 두 마리의 토끼를 잡겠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 레몬법 때문에 계약금을 무조건 환불받을 수 있으니까.
아, 예, 예, 예.
쓸데없는 소리 짓거리고 있어.
우선 그럼, 그래, 그러니까 우선은 계약을 먼저 해라.
<laughs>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
네.
자, 실내가 일단 이렇다. 그리고 이제 이 열 같은 경우도 육 인승이다 보니까 중간에 비어있죠?
네.
음.
뭐예요? 지금?
아, 너무 안 좋다, 지금. 어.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우리가 이렇게 쏘렌토를 오늘 하루에 두 대를 잡아가지고 촬영을 했는데, 일단
우리처럼 이렇게 두대 잡는 사람은 없을걸?
오늘 힘듭니다. 네. 자, 일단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리고 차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더보기란을 보시면 되니까 거기서 카톡 주세요.
들어가세요.
안녕.